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석사과정 일 학기차 신입생인 윤준원 학생이고요. 저는 이번에 발표할 거는 제가 들어와서 공부한 논문 중에서 하나인 엠피피아이 Model Predictive Path Integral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목차로는 이제 엠피피아이가 등장하게 된 배경과 이제 엠피피아이에서 나오는 path integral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리고, 그다음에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난 다음에 적용한, 적용했던 서- 연구 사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찰 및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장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로봇이나 어떤 시스템들은 그 제- 센서나 하드웨어에 의한 혹은 외부에 의한 disturbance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러한 disturbance가 존재하는 시스템을 최적 제어하기 위한 알고리즘을 stochastic optimal control이라고 합니다. 보시는 이 아래 이 식은 이제 stochastic한 시스템을 수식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 빨간색이 이제 이 stochastic을 나타낸 stochastic을 나타내는 이 부분인데요. 엠피피아이에서는 보통 가장 일반적인 Brownian disturbance에 대해서 다루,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최적 제어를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은 먼저 cost function을 설정을 하여서 그것을 minimize 시키는 optimal control input을 도출해서 그것을 시스템에다 적용을 시킵니다. 아래 식이 이제 이게 optimal control input이고 저희는 이러한 cost function을 minimize 해야, 되, 해야 됩니다. 이 cost function에는 처음에 이제 state에 dependent한 cost와 그다음에 컨트롤에 dependent한 cost, 그다음에 그 cost를 현재 시간부터 일정 시간 large t까지 그 고려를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terminal cost에 대한 equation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재 시간부터 일정 시간 large t까지 고려를 한다고 하면은 이 오른쪽의 그림과 같이 미래 시점 state까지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엠피씨의 특성 중에서 갑작스러운 행동이 나타났을 때 굉장히 smooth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이 optimal control problem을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풀어야 하냐고 하면은 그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피디이 꼴의 해밀턴 자코비 벨만이라는 것을 도출해서 optimal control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해밀턴 자코비 벨만은 이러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 이 식에서 이제 저희는 이 optimal control output을 뽑아낼 수 있는데 여기서 large R과 large G는 그 이미 시스템이 정해져, 정해져 있거나 사용자가 cost를 지정을 해줬으면 constant한 value가 되겠고요. 이 large 브이엑스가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optimal cost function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브이엑스를 구하게 되면 optimal control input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데 보통 엘큐알에이 같은 경우는 이 large V를 X transpose 에스엑스로 설정하여서 이 large S를 에이치제이비 이, 콘, 이 식으로 해가지고 도출해서 optimal control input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 S를 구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피드백 term이 되고요. 그거를 보통은 algebraic Riccati equation을 푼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 그럼 여기서 이제 엘큐알은 V는 X transpose 에스엑스라고 설정을 하는데 이는 엘큐알이 state dependent한 cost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가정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V가 앞에 페이지에선 Q라고 써 있지 않았어요?
V가 여기서 minimize 된 그 optimal cost function입니다.
아, mini optimum cost function.
네, 맞습니다.
여기 써 있는 Q는
이 Q는 state에 dependent한 cost입니다.
그거랑 지금 뒷페이지랑 다릅니까?
네. 어, 수식은 다 똑같습니다. 앞에랑. 아, 그 사용했던 문자는 다 같습니다. 네, 진행할까요? 네. 여기서 이제 그러면은 nonlinear한 혹은 cost가 cost나 dynamic nonlinear한 같은 경우는 에이치지비를 이제 cost와 dynamics를 Taylor expansion을 통해서 algebraic Riccati equation을 도출해서 솔루션을 계산하게 되는데 이 방식은 curse of dimensionality라고 state 차원이 크면 클수록 계산 복잡도가 exponential exponential하게 증가하는 방법 아, 문제에 취한다고 저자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방, 이러한 한계를 path integral control로 하여 샘플링으로 optimal control input을 구하고자 하는 것을 저는 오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엠피피아이에서 나오는 path integral이라는 것은 이제 배경 배경 등장이 양자역학에서 입자나 시스템의 움직임을 수학적으로 설명하기 위한 확률적인 방법으로 입자가 이동하는 모든 경로를 고려하여서 현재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이동할 때 입자의 상태를 확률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방식을 컨트롤에 그 적용시키기 위해서 control input을 몬테카를로 샘플링으로 하여서 경로를 이동 경로를 도출하게 됩니다. 만약에 저희가 모든 가능한 경로를 하면 좋겠지만 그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몬테카를로 샘플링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이동 경로에 따른 cost가 존재하게 되는데 이 cost를 계산하고 그 cost를 기반으로 샘플링된 control input들의 각각의 가중치를 부여하게 됩니다. 샘플링된 control input들을 이제 가중치를 기반으로 해서 optimal control input을 계산하는 데 사용되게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을 이제 알고리즘을 다음 페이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쉬운 예시로 들기 위해서 저는 차동 방식의 모바일 로봇을 가져왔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state가 삼 차원의 삼 차원이 되고 컨트롤은 V하고 오메가, 그다음에 control sequence를 이렇게 지정을 하고 그다음에 샘플링이기 때문에 세 개의 샘플링을 저희는 진행을 할 겁니다. 여기서 샘플링 하는 것은 컨트롤 자체가 아니라 컨트롤의 perturbation, 아, perturba, perturbation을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엠피씨의 특성에 따라서 receding horizon을 가지게 되는데 그거는 저희는 삼, 쓰리 스텝으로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쓰리 스텝이라서 쓰리 샘플이에요?
어, 아니요. 저, 저는 그냥 임의로 지정했습니다. 여기는 요거랑 샘플이랑 스텝은 독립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될 건데 만약에 처음에 처음에는 이제 로봇의 현재 상태를 가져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아니, 샘플링된 control perturbation에서 nominal한 이 컨트롤에 더, 컨트롤 더해서 샘플링된 control input을 구하게 되고요. 거기에 따른 경로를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경로에 해당하는 cost를 구하게 되고요. 이 여기서 이 삼은 제가 그냥 이해하기 쉽게 세팅을 해둔 겁니다. 그래서 이 반복, 이 작업들을 receding horizon인 삼 스텝을 모두 더 해줍니다. 이렇게 세 단, 그러니까 receding horizon만큼 해당 샘플링을, 샘플링의 cost를 구하게 되고요. 이 작업을 이제 샘플링 아까 세 개를 하게 할 거기 때문에 이 작업을 세 번을 더 해줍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cost가 총 세 개가 나오게 되고요. 이동 경로도 rollout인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가중, 이 cost를 기반으로 가중치를 구하게 되고 이 가중치를 기반으로 optimal한 control input을 구하게 될 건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한다면 이 가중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람다에다가 cost를 곱하는 것으로 합니다. 이러한 식은 이제 exponential 마이너스 람다 x가 된다고, 된다고 하면은 이는 감소함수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cost가 크게 되면은 가중치가 아 cost가 크게 되면은 가중치가 작게 됩니다. 이는 즉 optimal control input에 영향을 덜 주게 되는 쪽으로 그 물리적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총 세 번을 receding horizon 길이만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optimal control input을 구하게 되면은 총 optimal한 control sequence를 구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맨 처음에 해당하는 control input을 실제 로봇에다가 actuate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동, 로봇이 실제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보라색이 실제 이동 경로인데 그 이전에 봤던 이 cost에서 빨간색과 초록색이 생각 그 파란색보다는 굉장히 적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는 즉 가중치가 더 높게 측정이 되고 가중치가 높게 측정된 만큼 해당 컨트롤 샘플링을 더욱더 많이 고려한 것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다음 스텝을 위한 control sequence를 준비하게 될 텐데 다음 control sequence를 준비할 때는 이전 control sequence 컨트롤 아 이전 sequence 이전 스텝에서 사용했던 control sequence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 맨 처음 유제로는 로봇에다 이미 사용을 했고 유원과 유투가 남게 되는데 이를 한 스텝씩 앞으로 당겨서 사용하게 되고요. 이 마지막을 u init으로 지정을 하게 되는데 이 u init을 어떻게 설정하느냐는 논문에 따라 다르긴 하는데 보통은 이 앞에 있는 유투를 그대로 갖다 붙여넣기를 한다거나 혹은 영을 넣는다거나 혹은 샘플링을 해서 이를 구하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U는 어떻게 구해요? 제일 처음에.
어, 이것도 사실 어떻게 설정하느냐는 사람에 따라 다른데요. 보통은 영을 설정을 많이 해둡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스텝을 위한 control sequence를 준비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로봇이 state를 다시 얻어서 준비 상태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러한 방, 이 앞에 소개드렸던 이 알고리즘들을 총 state, 아, task가 complete 되지 않을 때까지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엠피피아이의 적용 사례에 대해서 영, 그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로 race car를 적용을 한 사례입니다. 어, 이 그림이 안 보이네. 어, 이, 이 연구는 이, 이 적, 적용 사례는 시뮬레이션에서 analytic한 car dynamics를 사용해서 한 결과고요. 제어 주기는 오십 헤르츠, 그다음에 desired speed는 칠 미터 per sec를 사용하고 그다음에 그 성, 성능 비교를 위해서 디디피를 사용하였습니다. Cost setting으로는 처음 두 가지가 사용되는데 첫 번째는 이제 경로를 얼마나 잘 추정, 아, 잘 추종할 수 있도록 하는 cost와 desired speed를 잘 추정할 수 있는 cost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figure는 지금 사실 그림이 좀 잘려서 안 보이긴 하는데 이동 경로가 사실 이렇게 타원이 있고요. 이 타원에서 일정 시간 동안 로봇이 이동한 경로를 이렇게 plot을 한 건데요. 이쪽이 이제 DDP 쪽이고 이제 이쪽이 MPPI 쪽인데 이 코너에서 보시면은 디디피는 속도를 줄여서 코너를 추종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엠피피아이는 이와는 다르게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디디피와는 디디피보다 더, 더 빠르게 경로를 추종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그림 아, figure와 같이 velocity에 대한 plot, plot인데 이게 빨간색 실선이 엠피피아이의 선속도, 그다음에 파란색 선이 디디피의 선속도가 되게 되는데 이 desired speed를 엠피피아이가 더 잘 추종한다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다음 그 결과로는 이제 해당과 똑같은 실험인데 몇 개를 rollout 하느냐에 따른 그다음 optimal cost의 값을 figure에 나타낸 것입니다. 이 검은색 실선, 아, 점선이 디디피를 했을 때 optimal한 cost를 나타낸 것이고요. 그다음에 파란색 이러한 V 이 누가 누는 그 샘플링의 분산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까만색보다 밑에 있는, 즉 이제 분산이 오십보다 좀 더 큰 것들을 보시면은 일정 일정 rollout을 많이 하게 되면은 디디피보다 더 optimal한 cost 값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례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실제 로봇들을 적용시킨 사례들인데요. 해당 연구는 이제 DARPA challenge에서 비포장도로를 달리기 위해서 했던 연구 결과인데 dynamics로는 neural network 기반으로 사용하였고요. 그 다음에 receding horizon이 이 점 오 초, 제어 주기는 사십 헤르츠, 천이백 개의 샘플링을 통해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Cost 세팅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스피드가 desired speed를 추정할 수 있도록 하는 스피드, 아, cost, 그다음에 해당 경로를 잘 추종할 수 있게 하는 cost map 기반의 cost, 그다음에 slip이 일어났을 때 일정 슬라이드가 일정 아, slip이 일어났을 때 일정 각도 이상 slip이 일어나게 되면은 activation 되는 indicator variable, 그다음에 외부와의 충돌이 일어났을 때 activation 되는 indicator variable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manipulator를 manipulator에 적용시킨 사례인데요. Manipulator에서는 빠른 결과를 아 빠른 연산 속도를 위해서 에프케이를 사용했다고 언급이 되어, 언급이 되어 있고 receding horizon은 삼십 스텝, control frequency는 백이십오 헤르츠, 샘플링으로는 천이백 개의 샘플링을 진행하였습니다. Cost 세팅으로는 총 다섯 가지를 세팅을 하는데 첫 번째 stopping은 receding horizon에 다가면 다가갈수록 그 joint의 속도를 점점 늦추게 하는 stopping cost와 다음에 singularity를 벗어나기, 벗어나면서 컨트롤하기 좋은 state가 되기 위한 manipulability, 그다음에 joint limit을 벗어나기 위한 cost, 그다음에 self collision과 외부와의 collision을 막기 위한 cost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고찰 및 결론입니다. 엠피피아이는 stochastic한 시스템의 최적 제어 중 하나이고요. 엠피씨의 특성상 미래를 상, 미래 상태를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동적 회피라든지 robust 제어, robust 제어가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샘플링을 하는 데, 하는 데 있어서 지피유 경, 병렬 계산을 하기 때문에 아래와 같은 장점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샘플링을 통해서 최적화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보셨던 결과와 같이 디디피보다 좀 더 좋은 cost, 아, optimal cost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local minima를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gradient based optimization 문제와는 달리 cost나 dynamics가 연속적이지 않거나 smooth하지 않더라도 최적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 예시로는 앞서 보여드렸던 사례와 같이 activation 되는 indicator variable이 discontinuous한, discontinuous한 cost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manipulator가 contact이 일어났을 때는 다이나믹이 갑자기 변하기 때문에 그러한 dynamics를 고려할 수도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디피나 기존 최적 제어 알고리즘보다 확실하게 눈에 띄는 성능 개선은 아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그 모델의 불확실성에 의한 에러를 줄여주는 tube 엠피피아이와 그 컨트롤 샘플링을 했을 때 컨트롤이 좀 smooth하지 않은 상태를 좀 더 매끄럽게 해주는 smooth 엠피피아이 등 더욱 개선된 알고리즘들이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